안녕하세요. 손잡아 TV입니다. 이번에는 강한 남성의 향기를 풍기는 신비한 전략으로 밤을 지배하려는 이름의 놀라운 생명체를 소개합니다. 이 생명체는 긴 꽃줄기에 흰털 모양의 꽃술을 가지고 벌이나 나비를 유혹합니다. 스퍼미딘, 스퍼민이라는 남성의 정액물질을 가지고 강력하고 독특한 매력의 무기를 발산하는 생명체인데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평창 운교리 밤나무입니다. 아름다운 꽃으로 단장한 밤나무, 독특한 향기와 강한 에너지를 수백 년 동안 간직해온 이 밤나무의 소중한 사연을 풀어보겠습니다. 손잡아 TV는 진실의 현장을 탐사해서 자연의 신비한 모습과 사연을 선사합니다.
바람이 설랑설랑.
방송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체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일한 천연기념물 밤나무는 평창군 방림면 운교리 36-2번지에서 동해와 서해를 잇는 나그네 발길을 잇는 듯 운명인 듯 여기면서 수백 년 동안 변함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최고의 생명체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6월이라 밤나무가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손잡아 TV는 운교리 밤나무가 꽃과 잎으로 단장한 아름다운 모습을 영상에 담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었죠.
그렇진 않네.
운교리 밤나무 꽃의 특징은 화려하기보다는 조금 수줍은 듯 신토불이 토종을 고집하며 아기자기한 매력을 뽐내는 것 같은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구관이 명관이라는 옛것이 좋다는 말, 몸과 땅이 다를 수 없다는 우리 땅에서 자란 것이 제일이라는 신토불이를 고집하는 생명체가 바로 이 밤나무인 듯합니다. 이 밤나무 줄기는 우측으로 강한 에너지가 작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런 모습에서 생존과 관련된 중요한 사연이 밤나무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평창군에서는 나무의 사연을 이해라도 한 것일까 데크를 설치하고 벌초 작업도 벌써 말끔히 해놓았더군요. 그래서 이 나무에 대한 평창군의 애정과 관심이 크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개. 아, 야.
평창군의 이러한 노력 덕분에 밤나무와 조심스럽게 만날 수 있었고 나무와의 반가운 교감도 하면서 아름다운 장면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잘 해놨네, 이게. 의자도 있고.
제가 이렇게 귀한 밤나무를 만난 것이 두 번째인데 아침 6시 전에 출발을 해서 300km를 달려 도착을 했습니다.
아, 꽃이 싱글이요. 조그만하네.
첫 번째 만남은 2022년 11월 2년 반 전인데 이때는 계절적으로 꽃은 물론 잎이 다 떨어져 앙상한 모습이었죠. 꽃이 피고 푸른 잎으로 단장한 아름다운 밤나무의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앙상한 모습의 영상은 보내드리지 못했습니다. 꽃을 활짝 피운 이 밤나무를 구독자님들에게 선사하는 것이 2025년 목표 중 하나였는데 다행히 목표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밤은 사람들에게 출세의 기운을 준다고 합니다. 밤을 의미하는 유리라는 한자를 보면은 밤알 세 개가 나무에 열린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 밤알 세 개는 최고 벼슬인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을 뜻한다는 것이죠. 밤은 살아서 우리에게 강한 힘과 긍정의 에너지를 불어넣는 것은 물론이고 돌아가신 조상님께 기도하거나 제사를 올릴 때 진설 메뉴로 빠지지 않는 것을 보면 이 세상에서 맺은 인연을 영혼의 세상에서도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이러고 보면 밤나무가 우리를 생각하는 것은 변함이 없지만 우리가 밤나무를 생각하는 진정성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 밤나무를 설명한 푯말이 있는데 이 밤나무가 자리한 이곳은 오래전부터 영동과 영서를 잇는 교통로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동 지역과 영서 지역 구분은 백두대간, 즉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을 기준으로 동쪽을 영동지방, 서쪽을 영서지방이라고 하죠. 강원도는 대관령을 기준으로 동쪽을 영동지방, 서쪽을 영서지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제가 탐사하고 있는 평창군, 영월군, 정선군은 지역적으로는 영서지방이지만 문화적, 언어적 관점에서 영동지방으로 분류되고 있죠. 한반도의 허리를 잇는 평창군은 영동과 영서를 잇는 대관령이 있고 동과 서로 오고 가는 사람들과 말 타는 말들이 쉬어가면서 어머니의 품과 같은 자연 속에서 호흡할 수 있는 천혜의 자연을 가진 곳이 바로 운교리 밤나무가 자리한 곳입니다.
마종각
이 밤나무 앞에 운교역창의 마방이 있었다고 합니다. 역창이라고 하면은 역창의 역은 열차가 도착하고 출발하는 우리가 말하는 역을 말합니다. 기차역. 창은 창고라는 뜻으로 역의 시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운교리 밤나무 앞에는 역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방이 있었다고 하는데, 마방은 최고의 교통수단이 말이었지 않습니까? 당시에는. 말을 타고 이동하다가 하루를 묵거나 쉬어가는 사람을 위해서 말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마방, 말하자면 마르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옛날에는 이 밤나무가 명성을 떨칠 정도로 아주 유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밤나무를 영명자라 불렀고 수확량도 3 내지 3가마 내지 4가마로 많았다고 합니다.
광림 송어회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품질 좋은 밤을 많이 생산하는 최고의 밤나무였다는 것이죠.
가지들에게 공간을 찾아서 저 길 쪽으로
이 밤나무의 키는 16m이고 가슴둘레는 6.5m 정도가 되고 뻗어나간 줄기의 폭은 동서 방향이 24m, 남북 방향이 26m로 밤나무 중에 가장 우아하고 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산 외길
그리고 수령도 가장 오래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이 수령 부분은 여기서 언급이 정확하게 몇 살이라는 언급은 없습니다.
저는 숲이 있으니까 길 쪽으로 뻗었네.
그냥 가장 오래됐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600살에서 700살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아, 그래서 키는 많이 안 크고
밤나무 중에 가장 오래된 나무라고 이제 이 기록에서 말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의문이 좀 있습니다.
반송이 저거는 왜 상처가 났지?
가장 오래된 나무 중에 하나라고 추정된다는 그런 표현을 하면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제가 탐사한 밤나무 중에 의성군 윤암리 밤나무가 있는데 2019년 국립산림과학원 조사에서 이 밤나무 수령을 650살로 추정한다는 자료를 제가 봤는데 평창 운교리 밤나무 수령과 비슷하다는 거죠.
아, 저 꽃이
이들 밤나무는 대한민국 최고의 밤나무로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한 소중한 자산입니다.
핀 거지 이거.
소중한 자산은 마땅히 소중하게 다뤄야 되겠죠. 그래서 이 기록들이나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우리가 조사를 해서 정확한 기록을 남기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